시편 79편은 비참한 현실을 마주한 한 경건한 신앙인의 기도입니다. 이 시편의 배경이 되는 현실은 시편 74편처럼 기원전 587년경 바벨론 제국에 의해 파괴된 예루살렘과 그리고 안에서 잔인무도하게 일어난 민족 학살의 비극적이고 비참한 현실입니다. 시편 79편의 시인은 소중하고 고귀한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렸고 이들의 삶의 중심이었던 성전의 파괴와 하나님을 향한 조롱 속에 가장 치욕적인 수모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의 모습을 회복할 방법은 없어 보입니다. 우리는 현재 성경을 통해 이미 여러 명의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현실을 경험하던 자들에게는 결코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고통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특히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될 것을 26년 동안 성전에서 말해왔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 너무도 쉽게 이 사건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이고 결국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심판 후의 회복도 이루어질 것임을 이미 알고 있죠. 즉 우리 눈에 보이는 시인은 현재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회복의 중간 지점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이 79편의 시인은 회복에 대한 기대를 엿볼 수 없을 정도로 극도로 흥분된 상태의 심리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처참한 심정을 가감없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79편과 같은 시를 보면서 성경에서 말하는 기승전결의 구원론 속에 그 고통의 과정을 보내는 사람이 어떻게 극심한 재앙과 같은 상황 속에서 극복해왔는지 지혜를 엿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간 개인의 존엄이든 가족과 이웃 그리고 그들의 신앙까지도 처참히 짓밟힌 재앙의 날들을 보내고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위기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아갔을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으로 굉장히 높은 공동체적 자존감이 있었습니다. 특히 과거 선조들을 이끌고 이집트로부터 해방시켜 가나안 땅에 정착시킨 하나님, 그리고 이방 나라들로부터 보호하시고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이들의 신앙과 선민사상이 주는 민족 정체성은 결코 이러한 재앙을 맞닥뜨릴 것이라고는 절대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시편에서 찬양하였듯 하나님의 영원한 거처로 고백했던 시온산과 그곳에 있던 예루살렘이 완전히 불타서 잿더미가 된 것을 지켜보며 이들은 그들의 삶의 터전을 빼앗기고 가족과 동족을 잃은 슬픔을 넘은 정말 상상 이상의 절망과 좌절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이러한 사건이 자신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거나 이스라엘의 신인 야훼가 이방신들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신이거나 하는 아주 큰 혼란과 질문 앞에 놓이게 되는 신학적으로 큰 변곡의 시점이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것은 5절부터 12절까지의 탄원과 호소를 통해 더욱 분명히 드러납니다. 특히 10절을 보면 이방인들이 하나님에 대해 조롱하면서 이들의 정신까지도 무너뜨리려 하는 비참한 상황 앞에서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 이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시편 79편을 읽는 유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들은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성전도 기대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모든 관습적인 신앙의 행위는 성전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이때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안전하다고 느끼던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감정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하며 절망과 비탄에 빠진 혼돈 그 자체입니다. 정죄될 수 없고 잠잠할 수 없는 내면의 혼돈은 마치 5절부터 12절까지의 호소와 탄원 그리고 보복에 대한 염원과 기대가 보여주듯이 이들의 고상했던 신앙은 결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렇게 날것이고 실제적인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진솔한 대화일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하나님의 인격을 의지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재앙과 같은 상황을 결코 견뎌낼 수 없을 것입니다. 5절부터 8절까지를 보면 절망을 감당하는 사람이 지금 그 순간을 견뎌내기 위한 기도인데 하나님께서 조상들의 죄악 때문인지 우리에게 진노를 부으시는 행위를 멈추시고 그 진노를 이방인들에게 부어주기를 호소합니다. 왜 당신의 자녀를 치느냐며 감정에 호소하는 것이죠. 그리고 9절을 보면 사람들은 참혹하고 비천해진 현실에서 주께 항복하고 두 손 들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이전보다 좋은 상태로 만들어 주신다라는 근거 없는 낭만적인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더욱이 9절의 표현을 이 모든 일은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소서. 우리가 비참해지고 수치를 당하면 하나님께서 망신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속히 우리를 회복시켜 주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을 다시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오해합니다. 그리고 절정은 11절과 12절을 통해 그들의 분노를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갚아주시길 호소하며 13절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대대로 찬양하겠다며 그들의 맹세와 함께 고발과 호소의 기도를 마칩니다. 저는 여기서 하나님의 고귀하심과 긍휼을 발견합니다. 시편 79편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그동안 신뢰해왔고 믿어왔는데 이렇게 처참히 무너지고 조롱을 받고 있으니 어서 우리의 하나님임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받은 대로 저들에게 돌려주셔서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임을 찬양 받으소서라는 고백이지요. 저는 이렇게 솔직하고 인간적인 기도가 매일 습관처럼 배인 고상하고 관습적이고 제의적인 성격의 기도 혹은 여러 경건생활보다 더 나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하려고 애를 쓸수록 우리는 행위적인 요소에 갇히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은 하나님의 긍휼과 공의의 속성에서 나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을 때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속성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시편 79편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이것인 것 같습니다. 이들은 고상함을 잃고 이성을 잃고 그들의 종교적 제의적 습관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는 없었지만 가장 솔직한 심정으로 그들의 슬픔과 분노를 가감없이 하나님께 고백한 것입니다. 그 내용이 결코 경건한 내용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속성과 다른 결의 기도 내용일지라도 이들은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다시 일해 주시길 기대하는 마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는 것에 있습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이들의 고상하지 않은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의 속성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고통 가운데서도 고상하고 하나님 뜻에 맞게 기도해야지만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로운 인격을 우리는 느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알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고통의 시간을 통해 새로운 회복의 길을 안내하시는 과정이셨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감당해야 하는 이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 것이고, 그 고통의 소리를 가감없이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목소리여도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치 로마서 5장 6절에서 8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긍휼은 우리가 연약할 때 나타내십니다. 브루그만이라는 한 신학자는 시편 저자가 원하는 바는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느끼는 바를 함께 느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바라봅니다. 우리가 이 시편 79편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아무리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그럴듯한 기도를 올려드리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인생에 당신의 고귀함을 드러내시는 인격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지요. 시편 79편은 죽음에 이르는 절망 중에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고귀한 인격에서 나오는 회복과 구원의 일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는 주 예수께서 겪으신 죽음에 이르는 가장 깊은 절망의 밑바닥에서 부활의 삶으로 새 삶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인격을 그의 온 삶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만약 당신이 시인처럼 죽음에 이르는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다면, 혹여 고상한 말과 행위가 아닐지라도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들고 있다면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경험하게 되는 날이 곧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삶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운명을 건 사람들이 하나님의 고귀한 인격을 경험하게 되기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